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삼월 오일 일일 브리핑 시작합니다. 대출 또 막힙니다. 막차 준비하세요. 아, 이놈의 막차는, 막차는 매년 있습니다. 매년. 예. 자, 장기 불황 가능성, 소비도 살리고 건설도 살리고 이 두 가지를 살리기는 굉장히 힘들어 보입니다. L자형 장기 불황 시나리오의 가능성이 높아졌다. 일본이 L자형으로 빠졌다. 집값이. 예. 뭐 경기하고 뭐 집값하고 같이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미국도 위태위태, 중국도 위태위태. 아, 한국의 갈 길이 참 험난해 보입니다. 자, 물가 오를수록 믿을 건 집밖에 없다. 지금 물가 많이 오르는 거 다 알고 있지. 그럼 부동산 오르겠지. <laughs> 이렇게 해서 또 집 사라고 하는 것 같은데요. 삼십 대 이하 영끌 뭐 이런 이야기가 계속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신생아 특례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당연히 삼십 대가 많이 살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대출 내줘놓고 그거 봐라 삼십 대가 많이 사잖아 이렇게 많이 바람을 잡는 것 같은데요. 앞서 뭐 우리도 지금 스태그플레이션 상황하고 비슷하지 않습니까? 물가는 높고 경기는 안 좋고. 자, 그때 부동산 시장 힘 못 썼어요. 스태그플레이션 상황에서는 월급 절반이 이 사라져버리는 이 무서운 이런 상황에서 부동산 힘들어 보인다. 제가 인구도 계속 추적하고 있습니다. 사십 년 전에 광주의 중앙초등학교는 전교생 오천 명, 한 학년에 한 천 명씩 들어온다고 보면 됩니다. 한 오십 명씩, 이때는 사십 년 전이니까 더 많았겠네요. 한 반에 한 육십 명씩 해도 야, 한 열다섯 반 정도는 돼 보입니다. 근데 이제 신입생이 한 명이랍니다. 자, 이런 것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대출이 막을 수밖에 없는 이유. 작년에는 뭐 신생아 특례다 뭐다 정책자금도 뭐 많이 풀려고 했고 했는데 올해는 대출이 더 쪼여집니다. 이십이 년도 정도 수준 대출 나오지 않을까. 이천이십이 년도 최악이었습니다. 최악이었어요. 자, 가계대출 금융위에서 잘못 짚었다. 금리는 내리라고 해놓고 보니까 막 수요는 막 다시 늘어나고 있습니다. 근데 가계대출은 올해 증가율을 일, 이 퍼센트로 관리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대출 수요가 폭증한다. 그 말인즉슨 대출을 조절해야 되는 시기가 곧 다가온다. 네. 또 디에스알 삼 단계 나오기 전에 마지막 달 막차다. 어서 대출해서 사라. 뭐 이런 식인 거죠. 자, 결국 그 많은 대출은 다 어디로 갔는가? 예. 똘똘한 한 채 서울 수요 지역으로 매매 수요가 몰리면서 작년에도 이십사 년도에도 대다수의 대출들은 수도권에 많이 집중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대출이 수요가 폭증하게 되면 결국에는 어떻게 대출을 막습니까? 금리를 마냥 내리기 어려워질 것이다. 높은 금리 상태가 유지될 것이다. 지금은 연초니까 한도가 좀 있어서 대출이 풀리지만 수요가 더 늘어나게 되면 결국 대출을 조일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십사 년도에 사십조 정도 대출이 증가했는데요. 이 중에서 이십조 정도는 정책성 자금 대출, 나머지 이십조 정도가 은행에, 어, 분담했던 몫인데요. 올해도 요 정도 수준인 거예요. 대출 내고 싶다고 막 낼 수 있는 이런 상황이 아닙니다. 지금, 어, 많은 전문가들이 올해, 어, 상저하고로 갈 것이다. 왜? 전반기에 딱히 경제 상황이나 모든 것들이 좋아 보이는 부분들이 없었거든요. 근데 대출이 풀리니까 지금 분위기가 연초에 지금 좀 떠올랐는 것 같습니다. 거래량적인 측면에서는 그렇습니다. 그러면 대출이 이때 많이 쓰이겠죠. 그러면 결국 연말로 가면 대출은 쪼그라들 수밖에 없고 경기는 또 식을 수밖에 없다. 자, 서울 아파트 거래량 일월 달에 삼천 건, 이월 달에 사천 건에 달할 정도로 지금 거래량이 매섭게 증가했습니다. 그러면 작년같이 또 칠천 건, 팔천 건 나올 수 있느냐? 아니죠. 올해는 월별로도 어느 정도 대출을 관리한다고 했습니다. 요건 또, 또 지난날에 했던, 어, 대구에서 방송하고 나서 남은 짜투리 부분, 제가 매번 이 부산을 좀 격일로 방송을 하다 보니까 다 다룰 수는 없습니다. 슈카월드에 나왔던 이야기. 네, 요 대통령, 밀레이 대통령, 아르헨티나 밀레이 대통령 코인을 하나 띄워놓고 먹튀, 코인 하나 띄워놓고 먹튀, 이 먹튀의 흔적이 보입니다. 수많은 피해자를 양산했지만, 예, 여기는 아마 돈을 좀 만졌을 거예요. 자, 트럼프, 아, 뭐 이거 전략자산으로, 전략자산으로 코인들을 뭐 한다고 했지만, 이게 또 썰이 있습니다. 이거 이 찌라시가 있습니다. 그래놓고 먼저 이렇게 대량으로 매입했다. 레버리지 오십 배를 태워가지고, 어, 먹튀를 했다. 뭐 누군가는 요렇게 빼먹는 거죠. 음. 자, 저렇듯이 방금 위 두 사례에서 보듯이 뭐 주식 시장이고 부동산 시장이고 코인 시장이고 어딘가에서나 이 부자가 님 주머니에서 돈 빼가는 방법은 박물장수 보찜속 물건수보다 더 많다. 아, 돈 안 털리려면, 어, 잘 가지고, 잘 가지고 있어야 된다. 자, 본물장, 박물장수, 어, 현대판 박물장수, 이 보따리는 아니고요. 이 가지수보다 님 주머니에서 돈 빼내갈 방법들을 무진장 많이 연구하고 있습니다. 아, 털리지 말자. 어설픈 부동산 바람잡이에 낚여서 털리지 말자. 이 보십시오. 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월 대출 오조 원 급증, 이런 뉴스가 있습니다.
오 대 은행에서만 이 점 육조. 그러면 하반기에 가면 대출을 이만큼 못 내준다는 말이에요. 수출도 안 좋아, 반도체도 꺾여, 경기가 안 좋다라는 부분, 인구적인 측면 여러 가지를 계속 다뤄드립니다. 자, 과거에는 재건축하면 어린이집을 지어야 됐다면 이제는 요양시설을 짓는 시대가 오게 되는 것 같네요. 자, 전금융권 주담대 작년 수준보다, 예, 못한, 작년 수준보다 못한 정도의 대출이 나오는데 작년보다 많은 거래량, 작년보다 좋은 부동산 시장 분위기 기대할 수 있을까요? 댓글 링크 좀 이용해 주시고요. 자, 매도 물량은 계속 최고치 갱신 중입니다. 신기록 달성 중입니다. 부산 매도 물량 육만 삼천팔백팔십일 건. 전세 물량도 연초보다 늘어났습니다. 연초에 칠천오백 건으로 시작했는데요. 오늘 칠천칠백 건. 요게 계속 줄어들어야지 뭔 사다리라도 사다리 날 텐데 그런 일이 없더라. 월세 물량마저도 연초보다 물량이 많아져 버린 상태. 매물도 늘어나고 임대 물량도 늘어나고, 아, 이거 안 좋은 분위기로 가는 거 맞죠? 자, 그래도 거래량은 살아났습니다. 예, 막대한 대출로, 연초에 풀린 막대한 대출로 거래량이 늘어났습니다. 이 막대한 대출이라는 게 함정입니다. 과거처럼 막대한 대출 계속 풀어댈 수 있느냐? 아니더라는 거죠. 자, 거래량 천팔백 건. 네, 천팔백 건. 이월의 거래량 천팔백 건. 뭐 삼월도 저는 우선 그 정도로 예측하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건당 거래대금은 사억 정도 수준. 대구는 삼 점 사억, 서울은 십일억. 자, 고가 아파트 거래 요 정도 수준 삼백 건 왔다 갔다 요렇게 움직이는, 네, 그런 모습이네요. 비율도 이 정도면 육억 이상 십오 퍼센트 제법 나오는 편입니다. 대구는 오 퍼센트 정도 수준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실거래 가격, 아파트투미가 지금 전체 가격 순으로 정렬돼서 보이지 않아서요. 돈보라는 사이트, 이 사이트 제가 많이 소개드려서 아실 거예요. 제 영상 아랫부분 설, 제목줄 클릭하시면은 이 설명 부분이 나오잖아요. 거기에 보시면 사이트에 대한 정보들이 나와 있습니다. 해운대 아이파크 이십일억, 육십 평에 이십일억, 대우 마리나 요 고점대 가격을 유지하고 있고요. 경남 마리나 같은 경우에는 고점 대비 사십 퍼센트, 센텀 비스타동은 삼십 퍼센트, 뭐 고가의 아파트들은 이십 퍼센트 정도, 네, 고점 대비 하락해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뭐 한 십오억짜리 아파트 한 사 년 사이에 이런 거 보시면 센텀 비스타 동원 이십오 층 이십육 층, 이거 보시면은 이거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별것처럼 보이죠. 예, 십사억 팔천이 구억 구천. 한 사 년 동안 가격이 이렇게 빠졌다고 보시면 일 년에 일억씩 까먹은 택입니다.
자, 그 외에 직거래 신고가 뭐 의미 있게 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그래도 육억 이상 거래 제법 나와준다. 자, 쭉 눈으로 살펴보고 계시죠? 요거 다 읊어드, 읊어드리려고 하면 방송 시간이 너무 길어져서 자, 눈으로만 대충 고점 대비 또 가격 내려올수록 하락폭은 조금 더 커 보인다. 그리고 대다수의 아파트들은 이십이 년씩 이십삼 년씩 좀 새 아파트 위주로 거래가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이게 또 가격 내, 내려올수록 이 낙폭이 조금 더 커지는 그런 모습들을 계속 확인할 수 있다. 엘지 메트로시티 삼십구 평 고점 대비 삼십칠 퍼센트, 팔억 사천오백이 오억 삼천오백. 이것도 한 삼 년, 사 년 사이에 집값이 이렇게 빠졌, 한 삼 년? 음, 삼 년, 사, 사 년 사이에 빠졌으니까, 야, 이것도 평, 일 년에 일억씩 까먹은 택이네요. 뭐, 부동산은 사용가치가 있으니까, 하지만 이거 사용가치 일 년에 일억씩 되나요? 대다수의 아파트들, 요 차트가, 여기 돈보가 차트가 안 보여서 좀 살짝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요 자료도 꽤나 볼만하다. 네, 꽤나 볼만하다. 조금씩 가격 빠지는 느낌 들지 않나요? 가격 저는 보니까 조금씩 한 천만 원씩이든지 어떻게든지 한씩 빠지는 느낌이 들고, 아래쪽은 사십 퍼센트에 가까운 하락, 내려올수록 낙폭이 더 커집니다. 계속 양극화 양극화 이야기하는데 어, 결국 그 양극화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부산 사람이라면 그 양극화의 피해자 아니겠습니까? 서울 수도권에 워낙 집중되다 보니까 양극화의 피해자는 부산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이게 낙폭이 왜 이렇게 큽니까? 이 정도까지만 살펴보고 뒷부분 또 뭐 별다른 내용이 없어요. 예. 분양권 거래량이 약간 줄어들었다. 이월은 전세 거래량 그래도 제법 괜찮게 나옵니다. 삼천사백 건, 삼천사백 건 정도 수준이면 작년 수준은 뛰어넘고, 이 하여튼 이 전세는 이 년 전하고 좀 비교를 해봐야 되니까요. 이 년 전보다는 좀 부족한 거래량. 거래량이 좀 부족하다? 그래서 매물이 자꾸 늘어나고 있나요? 이 년 전 대비 한 사, 오 퍼센트 높은 전세가. 이 새 아파트에 대한 쏠림이 있고 <clears throat> 헌 아파트들은 또 공실로 남겨지는 빈집이 되는 그런 경우들도 좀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 전월세 시장 별거 없죠. 오르는 현상 없죠. 매물 늘어나고 뭐 금리 내리는 것도 쉽지 않아 보이고 상황은 그렇네요. 시청 감사합니다.